자, 업무 압박감에 의한 건강 악화래. 업무 압박감에 의한 건강 악화. 그래서 사십 대 가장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졌다 이런 이야기 맨날 나오잖아. 예? 겨울 되면 더 심하지. 예? 연구네. 자, 칠천사백 명의 공무원이야. Civil service worker 공무원이야. 어, civil은 시민의 시의 그런 뜻이야. 칠천사백 명의 공무원에 대한 연구야. 런던에. 이 사람들이 이, 이 연구가 만들어냈대. 일부 놀라운 통계 자료를. 놀라운 감정 유발이죠. 그래서 이거 가볍게 챙기고 일들은 알지? 음. 자, 노동자가 주어고 had가 여기 동사죠. 지금 얘가 주어, 얘가 동사. 느낀 공무원들이야. 느낀 공무원들. 어, 그들이 통제력이 있어 없어? Little이니까 없어. 예, 그들 업무에 대해서 통제력이 없는 없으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어. 이 노동자들이 어쩐다? 오십 퍼센트 더 높다. 어휘 챙기면 돼, 이거는. 더 높은 위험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오십 퍼센트 더 높은 위험. 자, develop 생기다로 하면 돼. 질병이 생기다 할 때 develop 생긴다. 자, 뭐가 생겨? 증상이. 심장 질환 증상이 생긴다 이 말이야. Symptom 증상. 음. 자, 누구보다? 그래서 끊고 사람들보다 더 업무 유연성이 있는 사람들. 예, 자기가 통제력이 있는 사람들. 예? 이거 챙겨라. 자기가 자기 일에 대해서 예, 뭔가 좌지우지 할 수 있는 사람들, 권한이 있는 사람들보다는 이런 사람들이 어쩐다. 심장질환 발생할 확률이 더 높다 이 말이야. 예? 다시 말해서 자, 느끼는 거죠. Little control을 거의 통제권이 없다고 느끼는 것이 뭐에 대해서? 자, 요구네, 요구. 요구나 압박이야. 일에. 자, 우리가 해야 하는 일에 이런 요구 조건들 또는 이런 압박감보다 압박감에 대해서 over 대해서 자, 거의 통제권이 없다고 느끼는 것이 스트레스를 주는 거지. 어. 자, 지니고 있다 이면 hold 지니다, 잡다. 큰 위험을. 이거 한번 어순 이야기했죠? As는 부사니까 형용사를 뒤에 있는 형용사를 앞으로 끌어당긴다 했어. 그래서 뒷명사 꾸미는 거야, 이건 어순. As 형용사 a 명사라고 했어. 근데 이 형용사가 뒤에 명사 꾸미던 애다 이 말이야. 아주 큰 위험을 지니고 있다 이 말이야. 심장질환에 어, 만큼 요소만큼. Hypertension 고혈압이죠. 고혈압과 같이 위험한 요소만큼.
자, 그것은 뭐뭐한 이유다 이 말이야. 쉼표 쉼표 삽입이야. 어, 모든 관계 중에서 of 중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우리가 직장에서 가지고 있는 에? 어, 모든 관계 중에서 상사랑 사이가 안 좋으면 일하기 어렵겠지. 에? 어. 자, 보스나 위에 상사, 사장이나 superior 상사와의 이런 관계가 이 one이 관계를 받았겠지. one이, 사, one이 사람 삼을 다 봤는데 여기서는 relationship으로 나왔냐? relationship. 어. 관계. 이 사장이나 그 다음에 상사와의 관계가 어쩐다? 가진대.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말이야. 우리 신체적 건강에. 예? 너희는 뭐 부모님과의 사이겠지. 부모님과의 사이가 좋아야지. 그래서 one 조심해. relationship이야. 자, 자원봉사자들이, 아이, 자원봉사자. 영국, 그 감기 연구소도 있나 봐. 영국 감기 연구소에 있는 자원봉사자들이 노출됐어. 노출됐어. 수동이야. 챙기고, 뭐해? 감기 바이러스에. 그리고 걸린가 안 걸린가 보는 거죠, 지금. 그리고, 자, 피피원, 피피투 노출되고, 그 다음에, 어, 이어졌다, 이 말이야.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 관찰이 이어졌겠지. 어, 보기 위해서. 누가 걸렸는지를. 그랬을 때 여기서 끝나는 when절에 it이 가주어야. 음, 가로를 안 닫았구나. That 이하가 증명됐다 이 말이야. 드러났대. 어, that, 여기 that절 안에 주어가 복수, 그 다음에 오 복동. 자, 사회적 긴장감에 사로잡힌 사람들. 이런 관계가 지금 막 안 좋은 사람들이겠지. 사회적 긴장에 잡혀 있는 사람들이 뭐였대? 가장 감염되기 쉬운 사람이었다 이 말이야. susceptible 적고 감염되기 쉬운. 어이 챙겨. 자, 힘든 날이야. 사무실에서 힘든 날이 뭐다? 문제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냥 업무 많아서 힘든 날이 문제가 아니라 관계가 안 좋은 게 문제지 지금. 하지만 자, having이 동명사주어고 was가 동사네. 상사 사장과 지속적이야. 지금 일시적인 게 아니라 persistent. 지속적인 트러블이 있는 것이 어쩐다 형용사 enough to R로 제시되네. 이건 영작 준비하시면 되겠네. 스트레스다 이 말이야. 충분한 스트레스를. 자, 면역 체계를 낮추는 스트레스지. 예? 어. 낮춰야지. 어. 자, 됐어. 어. 스트레스 어디서 나왔지? 어. 아유, 면역 체계 힘 해가지고 여기까지구나. 미안하다. 면역 체계 힘, 면역력. 면역 체계의 힘 해가지고 면역력 이렇게 해석을 했네. 좋아. 어. 이거는 영작 한번 써보고 가볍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어. 그 다음에 이 삼십 번은 그냥 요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야. 어, 그래서 뭐 특별한 주제는 없고.